자, 인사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우리 오월달 수업 육 주간 수업 시작을 했네요. 여태까지 우리 갖고 온 거 확인해 갈 거고요. 음, 잠깐 오리엔테이션 하면 어, 저 그림부터 좀 한번 보실까요? 잘 보이시죠? 이러면 이거 교실 공부하는 아이들이라는 그림입니다. 얘네 둘이 열심히 협동학습하는 것 같으네. 얘는 지금 뭐 하는 거야? 얘는 지금 손톱 밑에 때 지금 뺏기고 있나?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얘, 얘는 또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거고. 아무튼 이런 왜 이 그림을 선정했냐면 우리가 한번 아이고 아이고 한 번이 아니지 뭐. 우리가 다음 내년에 이런 아이들이 있는 교실에서 아이들하고 전쟁 아닌 전쟁을 해야 되니까 다시 한번 마음을 좀 가다듬었으면 좋겠다. <coughs> 잘 하고 계시지만 음, 그런 입장에서 한번 그림을 봤고요. 음, 한번 그런 입장에서 우리 한번 좀 다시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자. 뭐 그런 의미가 되겠죠. 어, 잠깐 잠깐 오리엔테이션을 하면요. 잠깐 오리엔테이션. 우리가 수업은 여태까지 어떻게 했었죠? 형성평가 풀고 그 다음에 수업하고 그 다음에 거꾸로 교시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어, 요번부터는 형성평가는 없고요. 왜냐면은 삼, 사월 달 거 형성평가 가지고 충분히 할 수가 있어서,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 삼, 사월 달 우리 형성평가 했던 거, 어, 여러분들한테는 삼, 사월 달 형성평가지를 나눠드렸는데 오늘 나눠드린 것은 그 정답까지 다 있는 것들, 음, 온전한 것들을 제가 다 나눠드려서 그 양이 엄청 많죠. 음, 그래서 그 대외비 뭐 이렇게 제가 써드렸는데 아무튼, 음, 그거를 보시면 그걸 가지고 그 다시 한번 형성평가 개념을 이따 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그렇게 하면 되겠고, 그래서 형성평가 대신에 요번, 요번 달에는 뭐 하는 거냐면 서결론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수업하면서 여태까지 더블유에이치를 알려드렸는데 그 과제를 나눠드렸었는데 요번부터는 수업을 하다가 요거에 대해서 서론을 한번 써보세요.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음, 서론 쓰는 연습할 거예요. 그게 좀 되면 결론 쓰는 연습. 그래서 서론 결론 쓰는 게 이제 우리 오월달 지나고 나면 뭐 별로 아 이게 이랬어? 이 정도 되는 거니까. 그래서 그 서론 결론 쓰는 거 오늘 제가 과제를 내면 내일 설명을 하고 이제 본 수업으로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수업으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여태까지 여러분들 하시면서 이제 그 거꾸로 하시면서 암기학습 자료로 나눠드리는데 그 암기학습 자료도 뭐 별 의미가 없어서 어, 이제 그런 것들은 별로 어, 생략을 하고, 그럼 어떻게 수업이 되냐면 서론 쓴 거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본시 수업하고 그 다음에 곧바로 거꾸로 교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수업 내용이 어떻게 이루어지느냐면 어, 핵심어를 확인할 거고요. 지금 우리가 여기 보자면 키워드 확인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오월 달에. 그래서 어떤 단어를 외워야 될지를 우리가 공부할 거거든요. 그래서 핵심어를 확인을 하는데 그건 뭘 갖고 할 거냐면, 예, 여기 마인드맵 이 책을 가지고 수업을 할 거고요. 물론 피피티를 잠깐 본 다음에 요 마인드맵 요 책을 보고 확인할 갈 거고요. 음, 그래서 피피티, 그리고 우리 혹시 인강생들 중에서 좀 월요일달 수업 듣는 학생들 있으면 피피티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료실에 있으니까 다운 받으시면 되고, 여러분들은 삼, 사월 달 거 그냥 조금 수정한 거니까 그냥 그거 보시면 되고요. 아니면 뭐 굳이 뭐 필요 없다 싶어도 그냥 수업하는 것만 보시면 다 기억이 되실 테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이 두 번째 요게 이제 중요한 겁니다. 핵심어를 확인하기 위해서 기출 문제를 분석할 거예요. 음. 기출 문제는 객관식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논술 문제도 있고요. 그래서 기출 문제를 분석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할 거예요. 어, 많이 얘기할 거 아닌데 제가 오, 유월 달에 제일 많이 쓰는 단어 중에 하나가 답정너. 답은 정해져 있어요. 어떤 시험 문제를 내도 그 단어 갖고 풀면 돼요. 그래서 어, 우리 오, 유월 달은 완벽하게 뭐 하는 거냐면 여러분들 아는 키워드를 이제 완벽하게 암기하는 육 주 동안에, 그래서 키워드가 완벽하게 암기되는 것. 그래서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혹시 거꾸로 교실 하시는 분들, 링강생들도 키워드 암기하시는 거 여기에 초점을 둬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메모, 제 블로그 메모글에 보시면 어떤 학생이 키워드 암기할 수 있는 키워드 카드를 올려놓은 것도 있어요. 어떻게 되어 있냐면 그거 프린트해갖고 자르면 되는데 앞에 뭐라고 써 있으면 뒤에 설명하는 거. 예를 들면 대안교육 이렇게 문제가 앞에 대안교육 그럼 독서카드처럼 뒤에 대안교육의 특징 이렇게 써있는 이런 것들도 있으니까 뭐 그걸 활용하셔도 좋고, 아무튼 키워드를 암기하는 거다. 그래서 기출 분석을 통해서 이제 눈으로 확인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어떤, 어떤 일이 벌어져? 완벽하게 확신을 가지고 음흠, 어, 이거 암기 오케이. 그러면서 제가 수업하면서도 말씀드릴 거예요. 예를 들면 두 개, 세 개 말씀드리면 그것만 암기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기출 분석을 하고 나면 여기서 기출 분석을 서론 결론뿐만이 아니고 뭐까지도 할 거냐면 행시 문제까지도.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나눠드린 거에 보면 객관식, 객관식 기출문제라고 되어 있는 것이죠. 그쵸? 예, 그 객관식 기출문제를 봐갈 거고요. 그 객관식 기출문제의 답이 밑에 써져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객관식에서 뭐가 답인지를 찾는 건 의미가 별로 없어요. 그거 할 거 아니에요. 왜냐면은 그래서 제가 밑에서 한번 풀어는 보시는데 미리 풀어오셔도 좋고 수업 시간에 저랑 같이 보셔도 되고 상관없어요. 근데 답을 찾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왜 여기서 이 단어를 썼는지, 왜 여기에서 이러한 말을 썼는지를 확인하려는 거, 우리는 확인. 그래서 아하, 기출문제 냈을 때 이 말 갖고 이렇게 냈구나. 그럼 뭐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논술내도 그 단어를 암기하고 써야 된다, 그 말. 그래서 확인하기 위한 겁니다. 확인하셨죠? 그러니까 뭐 풀어보셔도 상관없다. 그래서 행시 문제까지도 우리가 볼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행시 문제도 나눠 드렸습니다. 그 행시 문제는 사실 기본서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인강생들은 그냥 기본서 꺼내갖고 보시면 되고, 수업할 때 제가 기본서 몇 쪽 몇 쪽 말씀드릴 거고, 여러분들 갖고 계신 거에도 거기 보면 쪽수가 써져 있어요. 그 위에 문제 바로 위에 응, 행시 몇 쪽 써져 있으니까 그걸 보셔도 되고요. 그래서 기본서를 보셔도 되고 지금 나눠드린 그 자료를 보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뭐 하는 거다? 본격적으로 우리가 요번에 해야 되는 거 뭐 서결 쓰는 거. 그래서 서론이나 결론에 대한 과제를 제시할 것입니다. 아셨죠? 어, 그래서 요 서론 결론 쓰는 거 과제를 이제 그러고 나면 이제 우리 뭐만 하면 돼? 오리월 달에 이제 완벽하게 돼요. 서론 결론 쓰는 거 했죠? 연습한단 말이죠. 그리고 뭐 한다고요? 키워드 확인해서 암기하는 거. 이제 그거 갖고 이제 연습하는 거. 그 키워드를 주저리 주저리 쓰는 연습하는 거. 그거는 이제 오리월 달 칠, 팔월부터 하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강생들도 잘 올려드렸으니까 그거 보시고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첨삭을 이제 본격적으로 할 건데, 물론 올해는 삼, 사월 달에 됐지만 다시 말씀드리면 똑같아요. 첨삭은 첫 번째 매주 한 문제 제출하십시오. 월요일 거든지 화요일 거든지 써서 제출하십시오. 여러분들도 하시고요. 두 번째 어떻게 해야 된다고 우리 잘하고 있죠? 더블유에이치 뭐지? 더블유에이치가 아니고 왜 수업 에이치더블유피 아씨 한글 파일로, 어, 파일로 꼭 좀 보내주시면 우리 인강생들 제가 첨삭해서 수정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음, 인강생들은 되도록이면 이왕이면 오늘 서론 내드린 거 내일 제가 아침에 그거 설명하고 우리 수업하잖아요. 그럼 그거 설명 듣고 제출하면 훨씬 더 도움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런 관점에서 썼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쓴 거 갖고 보시면 아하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 음, 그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선생님 저는 이제 귀찮아요, 빨리빨리 낼 거야, 빨리빨리 내셔도 되고, 그러나 이제 설명한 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저한테 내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첨삭을 해야 되니까 빼먹지 말고 꼭 저한테 뭐 어쩌고저쩌고 혼나더라도 내셔야 도움이 되는 거잖아. 우리 이제 거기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춰 할 거니까 그렇게 꼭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끊어주세요.